대표님, 오늘 어떤 얘기 해주실 거예요?
아, 오늘은 주식보다 부동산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기분이 좀 오늘 별로신 것 같은데.
아닌데, 괜찮은데.
아까 보니까 주식이 좀 떨어진 것 같던데.
네. <laughs> 언제 봤어요?
네, 좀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오늘 왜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밝혀드릴게요.
자, 첫 번째, 돈의 크기가 다르다. 자, 우리나라 가장 큰 기업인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이 약 사백칠십오조, 오백조가 됩니다. 자, 이 가운데 십억이 있는 사람이 이 주식에 투자했을 경우에 지분율이요, 고작 영 점 영영영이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 반면에 부동산에 투자하셨던 분들은 어, 본인 자본금 대비 백 퍼센트의 지분을 갖게 되는 거죠. 이와 같이 돈의 크기가 다른 겁니다. 두 번째, 우리나라 자산의 비중이 부동산에 다 몰려 있다는 겁니다. 한국은행 통계 자료에 의하면 우리나라 순금융자산, 펀드나 주식에 들어가는 자산이 이십 퍼센트인 반면에 부동산은 약 칠십오 퍼센트가 비중이 차지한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나라의 자산의 비중이 부동산에 몰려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산의 가치의 상승은 주식보다 훨씬 더 높다라는 겁니다.
대표님, 근데 그거 돈 내야지 탈 수 있는 건데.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어떻게 내야 되죠, 이거? 타고 싶은데. 세 번째는 주식은 부동산보다 변동성이 심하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경제뿐 아니라 세계 경제의 흐름에 따라서 증시가 굉장히 변동성이 심하죠. 특히 기업이나 아니면 기업 총수의 구설이나 언행에 따라서도 증시가 폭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게 주식입니다. 반면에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필수재이기 때문에 의식주 중에 하나잖아요. 반드시 살아야 되는 집이기 때문에 어떤 구설이나 언행, 경제에 따라서 가격의 낙폭이 주식보다 훨씬 더 적다라는 겁니다. 안정성이 있죠. 네 번째, 심리가 굉장히 불안정합니다. 주식 같은 경우에는 거래가 시시각각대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차트를 계속 들여다볼 수밖에 없습니다. 장기 투자를 생각하셨던 분들도 어때요? 차트가 계속 변하니까 단기 투자로 변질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옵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계속 저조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심리에 쫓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뭐야? <laughs> 뭐야? 어? 어? 다섯 번째, 주식은 마이너스 나면 복구가 안 됩니다. 마이너스 나면 그냥 빚쟁이로 전락할 수밖에 없죠. 그럼 어떻게 해요? 심리에 쫓겨서 무조건 팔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오고, 이 반면에 부동산은 전세보증금 증액되면 어떻게 해요? 그걸로 또 활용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주식보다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이 보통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부동산입니다. 부동산 투자하기 위한 목적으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적은 돈으로 주식시장에 들어갔다가 이 종잣돈은커녕 돈을 다 까먹는 분들이 거의 대다수라는 얘기예요. 앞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돈의 크기도 좀 다를 뿐더러 돈의 캐파도 다르고 불안정한 투자를 계속 함으로써 심리에 쫓겨서 자꾸 단기 투자에 접근할 수밖에 없고 변질이 되고, 불안한 상태에서 시세차익의 목적만 두고 계속 접근하기 때문에 실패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이왕이면 주식 투자하실 자본이 있다면 부동산 투자를 어떻게든 해볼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게 저의 마지막 결론이에요. 어, 피디님도 주식 투자하지 마시고 부동산 투자 빨리 하세요. 정신 차리시고요.
비트코인하고는
<laughs> 이 사람, 이 사람 큰일 나게 생겼네. 어?
비트코인은 안 돼요?
아유, 제일 먼저 폭락할 게 비트코인이죠. 제일 불안하잖아. 불안정하고 불확실성한 걸 왜 해요?
대표님 전화기에 비트코인 앱 깔려있는 거 봤는데.
<laughs> 아, 그래요? 아, 그건 이제 경험.